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향심기도로 번역된, 때로는 집중기도로 번역되기도 하는 Centering Prayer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심기도는 하나님의 현존하심과 활동하심에 동의하는 지향을 유지하는 침묵기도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귀납법적 사고에 익숙한 영국과 미국의 사제들이 고안하고 설명한 기도이다 보니까 향심기도는 이것이다 라고 정의를 처음부터 내리지 않고 비교하고 설명하는 가운데 독자들이 자연스럽게 알 수 있도록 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어, 내용을 종합해서 정리해서 정의를 한번 적어봤고요. 로마 가톨릭에서 먼저 도입한 기도이다 보니까 주님을 하느님이라고 부르는데 개신교 신자들은 하나님으로 부르시면 되고요. 하느님이나 하나님이나 삼위일체 하나님을 지칭하는 데는 다른 면이 없어요. 어, 그리고 다른 기도처럼 우리의 생각이나 상상이 이끌어가는 기도는 아니죠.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나타나 보이시고 또 나를 변화시키는 활동을 하시는데 나의 모든 것을 전폭적으로 의뢰하면서 나의 영혼 몸이 하나님을 향해서 열려서 하나님의 현존과 활동하심을 환영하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침묵 기도를 시작하면 먼저 외적인 소음이, 그 후에는 내적인 분심이 끊임없이 일어나서 침묵을 방해하죠. 이것들의 초연함으로써 성령께서 나의 영혼 몸에서 운행하시고 나를 변형시키도록 맡기는 상태를 유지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키실 것이라는 믿음 가운데 머물러 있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제게서 향심기도에 대한 설명을 듣고 실습하신 분 중에 이렇게 얘기한 분이 있었어요. 향심기도는 마치 레위기의 제물, 즉 어린 양이 된 것처럼 가죽이 벗기고 각이 떠지고 신체의 각 부분이 해부되고 씻겨진 다음에 제단에 올려져서 불로 태워지기 직전에 누워있는 느낌이라고요. 참 좋은 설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레위기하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이 연결된 말씀이겠죠. 향심기도는 관상기도, 관상기도가 기도를 하면 당연히 관상에 이른다, 뭐 이런 의미라면 그런 의미의 기도는 없어요. 이 관상기도가 아닌 관상의 본래의 의미, 하나님과의 일치죠, 에 도달하기 위해서 매우 효과적인 수동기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침묵기도는 어, 일반적으로 말씀드려서 기도가 정상적으로 발전한다면 마지막 단계에 이르는 기도라고 할 수 있는데, 침묵기도를 그냥 그냥 하기는 참 어려워요. 아마도 대부분의 경우 말씀 묵상 등을 포함한 많은 기도 끝에 침묵 기도로 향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의 전 존재를 주님께 내어드리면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과 일치시키시는 경험을 하게 하시고, 사실 이 경험이라는 것은 향심 기도 중에 뭘 인식하거나 감지하는 건 아니고요. 무의식적으로 변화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중에 일상생활에서 나 또한 내 주변의 어떤 변화를 감지하게 되겠죠. 우리가 주님을 믿고 세례를 받아서 기독교인이 된 다음에 성화의 길을 걸어갈 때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니고요. 때로는 넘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칠 장에서 언급한 곤고한 사람은 성화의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요. 키팅 신부님이 심리학적 용어로 설명한 인간의 세 가지 욕구. 이 슬라이드 삼 번에 보시면 사랑과 애정의 욕구, 생존 안전의 욕구, 통제 권력의 욕구. 이, 이것에 따르는 거짓자를 해체하는 작업이 향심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 기도를 Pragmatic Silent, Silent Prayer라고 했냐면요. 침묵 기도를 현대인들도 아주 간명하게 실습할 수 있도록 짧은 이십 분 내지 삼십 분의 기도를 하루에 두 번 하는 것으로 미국의 사제들답게 <laughs> 실용적으로 고안하셨기 때문입니다. 향심 기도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냐에 대해서는 네 가지 지침으로 요약되어 있는데요. 우선 자세는 편안한 자세를 하시되 오른쪽 밑에 한번 보세요. 척추를 곧게 세우시고, 그렇다고 편안한 자세라고 해서 쉽게 담, 잠들 정도의 그런 자세가 아니고요. 어, 때로는 이 무릎을 꿇을 때 안쪽에, 무릎 안쪽에 기도의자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근데 이것도 또, 어, 장시간 할 때는 좀 힘들 수 있으니까 그냥 의자 위에 꼿꼿이 앉으셔도 되고요. 양손을 무릎 위에 살포시 얹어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네 가지 지침을 보시면, 첫째, 하나님이 내 안에 현존하시고 활동하심에 동의하는 지향의 상징으로서 거룩한 단어를 선택을 해요. 기도 전에 선택하겠죠. 그리고 이제 쭉 이제 준비 기도를 하고 편안히 앉아서 눈을 감고 하나님의 현존하심과 활동하심에 동의하는 지향의 상징인 거룩한 단어를 의식 중에 이렇게 쑥 불러드려요. 그 다음에 이제 기도 중에 여러 가지 이제 뭐 소음도 지나가고 그리고 생각도 지나가다가 생각을 내가 따라가는 경우 알아차리면 아주 부드러운, 부드럽게 거룩한 단어로 돌아가요. 왜냐하면 그 단어가 하나님에 대한 지향의 상징이니까 그 거룩한 단어로 돌아간다는 의미는 다시 하나님에 대한 그 지향을 바로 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기도가 끝나는 벨이 울리면 눈을 감고 이, 삼 분간 침묵 속에 머물러 있는 것으로 마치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또 한번 설명드릴게요. 아, 이 향심 기도를 잘 요약한 책이 어, 슬라이드에 보시면 내 안에 살아계신 하느님이라는 번역된 책이에요. 이 책은 어, 토마스 키팅 신부님의 삼 부작, 어, 왼쪽 밑에 보시면 보이죠? 그리스도의 신비, 그 다음에 관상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 마음을 열고 가슴을 열고, 이 세 책을 탁월하게 요약한 책이에요. 그래서 우선 제 설명을 디, 지, 들으신 다음에 기도 실습을 하시고 방학 때, 방학 때, 어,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시거나 아니면 영어판을 읽으시면 더 어, 좋아요. 어, 그래서 그 다음에 이 내 안에 살아계신 하느님을 읽으신 다음에 키팅 신부님의 삼 부작 책을 읽으시면 어, 되겠습니다. 아, 하나님을 아는 방식에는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아, 부정의 방식인 apophatic way가 있고요. 긍정의 방식인 cataphatic way가 있어요. 이 향심 기도는 부정의 방식, 즉 하나님이 아닌 것을 부정한, 버리는, 초연해하는 방식인데요. 대표적인 분은 초대 갑바도기아 교부 중에 한 분인 니사의 그레고리고요. 그분의 책 모세의 생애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 위 디오니시우스, 마이스터 에크하르트, 영국의 십삼 세기 후반부에 어, 저술되었다고 어, 추정이 되는 무지의 구름의 익명의 저자, 그 다음에 십육 세기의 십자가의 성요한, 이십 세기 들어와서 토마스 머튼을 들 수 있고요. 동방기도는 어, 부정의 방식이 우세한데, 우세한데 어, 이십 세기에 블라디미르 로스키라는 학자의 책 동방교회 신비 신학에 대해서라는 번역된 책이 있어요. 불어판에서 번역된 건데, 어, 저는 이 한국 장로교 출판사에 나온 구판을 읽었는데, 이 최근에는 정교회 출판사에 나온 신판이 있더라고요. 어, 번역자인 박노양님이 아마도 어, 동방정교회, 종교회를 개정하셨기 때문에 나온 신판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에, 우측 아래쪽에 보시면 긍정의 방식 cataphatic 에, 전통에 머물러 있는 분으로는 이제 히포의 어거스틴, 루터, 깔뱅 등의 종교개혁자들이 있고, 또 어, 로욜라의 이그나티우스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lectio divina하고 상상력을 이용한 기도, 상상력을 이용한 복음서 묵상, 이거는 이제 긍정의 방식의 기도고, 동방정교의 어, 예수 기도는 긍정의 방식하고 부정의 방식이 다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키팅 신부님의 저서 중에 오른쪽에 그리스도의 신비는 개신교 기도인에게는 그렇게 많이 와닿지 않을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음을 열고 가슴을 열고는 좀 더 자세하게 향심 기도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읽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관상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라는 책은 십자가의 성 요한의 어두운 밤에 대해서 현대 심리학적인 용어로 잘 요약 설명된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참고로 읽어보시면, 읽어보시면 되고요. 이 십자가의 성 요한의 저서로 어, 이 The Classics of Western Spirituality 시리즈가 있어요. 이 서방교회의 어, 영성에 대한 그 고전들, 고전들을 번역을 해서 영어로 어, 이렇게 쭉 시리즈로 나온 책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십자가의 성 요한도 당연히 나와 있죠. 그래서 십자가의 성 요한이 저술한 어, 네 가지 예, 책자가 있어요. 그래서 어, The Ascent of Mount Carmel하고 The Dark Night하고 The Spiritual Canticle하고 The Living Flame of Love, 이 네 권이 있는데 이게 한글로 다 번역이 돼 있어요. 오른쪽에 어, 중간 밑에 보시면 번역이 돼 있죠. 어, 갈멜의 산길, 어두운 밤, 그리고 영적 찬가 일, 이가 번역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사랑의 삶, 불꽃, 이게 번역이 돼 있으니까 좀 더 이렇게 깊이 있게 어, 연구를 또 어, 참고자료를 보시고 싶으신 분은 이 책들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십자가의 성 요한을 빼고 기독교 영성을 얘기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어, 우리 서방교회의 에, 큰 기둥이신 어, 어거스틴의 심리적 삼위일체, 기억, 이해, 의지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변형시키는지 그 여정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책들이 십자가의 성 요한의 책들이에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어거스틴의 그 성화에 대한 이론이 십자가의 성 요한에 의해서 완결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제 기독교 영성 입문 교재로 만든 유인물이 있어요. 나중에 이제 보내드릴 텐데 거기서 이제 부분적으로 발췌해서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나중에 방학 때 그거를 읽어보셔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 제 책에 향심 기도에 대해서 설명한 내용을 이렇게 슬라이드로 만들었는데요. 한번 읽어보실까요? 기도는 향로와 함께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 것이므로 성도의 청원이긴 하지만, 기도는 다 성도의 청원이죠. 하지만 우리의 말수가 적어질수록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시는 기도에 더 가까운 기도가 향심기도죠. 그러므로 진정한 침묵기도에 가까울수록 기도의 본질에 더 부합하는 것으로 보여요. 어, 또 한 가지 어, 우리가 전제로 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영접한 분들에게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것은 또 성경상 분명하죠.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뭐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며 기도하시기 이전에 우리가 갖고 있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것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분주해요. 그래서 <laughs> 성령께서 활동하시는 것을 방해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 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둘러싸고 있는 외적 소음, 내적인 번잡함, 이런 것으로 벗어나야 비로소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의 임재와 활동이 인식되고 어, 그때 성령께서 자유롭게 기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어, 이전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린 향심 기도를 이제 음, 고안하신 미국의 세 사제들이 계시죠. 그런데 이제 아, 이 세 분의 책 다 볼 필요는 없고요. 우선은 우선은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 이 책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지침을 다시 한번 이렇게 네 가지 지침을 적어 놨는데요. 이걸 한번 보시면서 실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각주 사십삼하고 사십사에 그 키팅 신부님의 책하고 번역본을 이렇게 자세히 했어요. 나중에 이제 중고책 같은 걸 사서 보시면 좋고요. 어, 제 생각엔 최소한 세 번 이상은 읽어봐야 되는 책이니까 소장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지침 일에 대해서 설명드린 제 책을 한번 보시면요. 지침 일과 관련해서 설명을 덧붙이자면 향심 기도 시작 전에 거룩한 단어를 기도로 선택해놔요. 그 단어 자체가 완전 거룩하다 이게 아니고, 예를 들면 뭐 주님, 예수, 물론 이게 다 거룩한 뜻이긴 하지만 단어 자체만으로 거룩해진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주님, 예수, 성령, 아버지, 평화, 사랑, 침묵, 안식 등등 이렇게 하나님을 지향한다는 표시로 하나를 일단 정해요. 기도로 이제 정하면 좋겠죠. 그렇게 정해놓은 다음에 향심 기도를 시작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시작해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주님께서 제 안에 임재하시고 활동하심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이러한 동의를 계속 유지하기 위한 상징으로서 주님을 택하였습니다. 제게 외적, 내적 소요가 일어나서 주님으로부터 벗어날 때마다 이 주님이라는 단어를 불러들이게 하심으로 주님을 향한 지향이 계속되게 하시고, 그래야 제가 정화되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시며 마침내는 주님과 연합하여 하나 되는 데까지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제 제가 예시를 들었는데 이건 뭐 다양하게 아, 기도를 하실 수가 있, 있겠죠. 이렇게 시작 기도를 드린 다음에 지침 이로 가서 거룩한 단어를 아주 부드럽고 가볍게 의식속으로 불러내면 이제, 어, 지향이 이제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기도가 시작된 다음에 지침 삼처럼 이제 외적인 소음 분심으로 이제 하나님을 향한 지향이 이게 벗어났다 이런 거를 알아차릴 때, 모르고 그냥 계속 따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알아차릴 때마다 가볍게 이걸 또 그냥 억지로 이걸 막 계속 반복하면은 또 하나의 또 분심이나 소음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가볍게 거룩한 단어를 다시 깃털처럼 부드럽게 의식 속으로 도입을 해요. 어, 눈을 감고 기도를 시작하면 먼저 외적 소음이 이제 크게 막 들리겠죠. 그저 이제 그 소음에 에, 무관심하면서 이제 흘려보내면 좋고요. 그 다음에는 또 안에서 온갖 어, 생각들이 이제 복잡하게 일어날 거죠. 이때도 어, 흘려보내는 게 좋겠죠. 아, 지침 사에 대해서도 어, 설명을 드리면, 대개는 한 향심기도를 시간을 실시간 한 이십오 분 정도 미리 맞춰 놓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오 분이 딱 알람이 울리면 이, 삼 분간 침묵을 유지하면서 기도를 마무리하고요. 그러니까 한 삼십 분 되겠죠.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한번 실시하는 게 좋고요. 오후 세 시나 네 시 아니면 두 시경에 해도 좋죠. 어, 다시 두 번째 향심기도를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어, 실제로도 그렇고요. 근데 이제 만일에 향심기도, 두 번째 향심기도를 저녁 이후에 하면 이게 내적인 이런 어떤 각성이 일어나가지고 잠이 안 오는 경우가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실제로. <laughs> 진짜 안 되니까 <laughs> 잠이 안 와요. 그래서 오후 중간쯤에 두 번째 향심기도를 하는 게 가장 좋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새벽에 향심기도 후에는 lectio divina를 하고 하루 종일 반추를 하는 게 좋죠. 그 다음에 이제 짜투리 시간에는 뭐 예수 기도를 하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저녁에 자기 전에는 성찰 기도를 하는 것이 제일 좋겠죠.
어, 성찰기도 후에 어떤 때 또 잠이 안 올 수 있어요. 어, 성찰기도 때 또 영적 각정이 생기, 각성이 생기는, 아니면 영적 감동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누워서 이제 예수 기도를 쭉 하다 보면 나도, 나도 모르게 잠들고 다음날 아침에도 계속 예수 기도를 하고 있다. 뭐 이런 거를 이제 알 수 있겠죠. 향심 기도를 위해서 어떤 때는 하루 종일 시간을 투자해서 향심 기도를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이박 삼 일 피정을 할 수도 있고요. 때로는 팔 일 피정하는 것도 봤는데, 이, 이때 집중적으로 할 때는, 어, 일 회 기도를 한 오십 분이나 한 시간으로 이제 향심 기도를 하고, 중간에 lectio divina 한 1시간 하고, 아니면 또 이나시오 영신 수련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향심 기도 한 번, 그 다음에 lectio divina 한 번, 아니면 또 이렇게 산책을 하다가 또 피조물 묵상을 하기도 하고, 이런, 이런 것도 좋겠죠. 그런데 이제 향심 기도를 하는 중에 또는 한 하자마자 향심 기도에서 무슨 일이 나는지 이거 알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게 침묵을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단지 이제 어떤 게 있냐면, 기도 시간이 이게 원래 이십오 분 맞춰 놓는다 그랬잖아요. 한 눈을 감자마자 한 일 분도 안 됐는데 벌써 알람이 울렸다. 이러면 이제 기도의 밀도가 아주 높았다고 볼 수 있고요. 이거 한 삼십 분 된 것 같은데도 이거 알람이 안 울려 그래가지고 딱 보면 오 분밖에 안 됐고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분심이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서 시간이 길게 느껴졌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향심기도 자체는 기도하는 사람의 외적 내적 침묵 가운데서 성령께서 현존하시고 활동하시도록 자리를 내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자가 의식 속에서 성령의 현존과 활동을 알 수 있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요. 또 그럴 필요도 없어요. 다만 향심 기도를 계속할수록 일상의 삶 가운데서 자신의 기억과 이해와 의지가 하나님을 향해서 변화되고 또 하나님과의 일치를 향해 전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아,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신대원 다닐 때부터 향심 기도를 했는데, 어, 선교지에 갔어요. 선교지에 이제 처음에 갔을 때 일 년 동안 다른 거 뭐 제가 책을 볼 수도 없었고 그냥 스와힐리어 그거 하고, 어, 스와힐리어 학교에 갔다 오고 일 년 동안 다른 거 뭐 공부한 적 별로 없어요. 어, 향심 기도만 했는데 그 선교지로 출발하기 직전에 어, 기독교 영성사 책을 한 권, 소책자를 한 권 읽었는데, 그 다음에 일 년 후에 다시 한번 그 책을 읽었어요. 향신, 향심기도만 했는데. 근데, 오, 제가 두 번째 향심기도 일 년 한 다음에 책을 읽은 그 책이 첫 번째 읽은 거와 너무도 틀린 거예요. 어, 이해의 폭도 깊어지고 그 책을 정말로 충분히 이해했다고 했을 정도로 이렇게 발전이 있는 것을 어, 경험을 했는데요. 향심기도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그렇게 우리의 기억과 이해, 의지 가운데서 많은 영향을 끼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향심기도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의견이 분분한 적이 있었어요. 지금도 향심기도를 관상기도라고 해가지고 비성경적이라느니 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향심기도를 좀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어, 부정의 방식으로 향심기도가 아닌 것을 열거하는 작업이 좀 필요해요. 첫 번째로 향심기도는 빈 공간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어, 토마스 머튼에 의하면 의도적으로 가꾸어진 비움은 개인적인 야망, 영적 야망을 충족하기 위한 것이라면 전혀 비워진 게 아니라 그 자체로 채워진 것이다. 그 비움은 그렇게 가득 차 있어서 하나님의 빛이 어디로든 들어갈 수 없고, 이렇게 에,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아, 이 A Deeper Love에 나오는 그 토마스 머튼을 인용한 글인데요. 번역하신 분이 아주 탁월하게 대부분 번역하셨는데 아무래도 번역의 한계가 있고 또, 어, 향심기도 깊이를 이해하는데 약간의 뉘앙스가 다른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제 번역해서 이 슬라이드에 적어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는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네 번째도 어, 만트라에 대해서 약간 어, 뉘앙스 차이가 있어서 이거 제가 이제 번역을 해놨어요. 어, 한번 보시고요. 특히 이제 마인드와 하트를 둘 다 마음이라고 번역하셨는데 저는 이제 구분을 했어요. 마인드는 정신으로, 어, 하트는 마음으로 이렇게 구분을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어, 오 번에 보시면 Lectio Divina하고 어, 향심기도를 하는 게 좋고요. 어, 그 예를 들면 어떤 신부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분은 이나시오, 신부님들은 이나시오 영신수련을 의무적으로 할 때도 있으니까 너무 그게 힘들어가지고 잘 안 되고 해가지고 삼십 일 피정하는데 거기를 탈출한 <laughs> 적이 있다 그래요. 근데 이분이 이제 향심 기도를 이제 수련을 한 다음에는 그 삼십 일 이나시오 영신수련 과정이 굉장히 쉬웠다 그래요. 쉽게 마쳤다는 그런 간증을 제가 들은 적도 있는데, 아마도 향심 기도를 통해서 그분은 그 무의식 속에 있는 어떤 그 장애물이 해소된 것 같이 보여요. 어, 그래서 어, 언젠가 어, 한국에서 향심기도를 관상기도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육에서 보시듯이 관상기도라는 단어를 관상과 혼돈에서 쓰는 경우에도 관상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 하나님과 일치에 이르는 믿음의 여정에서 어두운 밤이라는 과정 없이 contemplation에 이르렀다는 경험자나 교회사의 영성가를 들어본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어두운 밤을 통과할 때 가장 큰 유혹은 믿음의 여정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너무 힘드니까. 그리고 또 기도하는 게 또 어려워요. 이게 <laughs> 처음에는 하나님 은혜를 주실 때는 기도하는 시간이 막 금방 지나가고 그런데 이것이 계속 하다 보면은 기도하는 자체가 참 힘들다는 걸 이제 알 수 있죠. 이럴 때는 무조건 실제로 정해진 기도 시간에 그냥 기도 시간을 때워야 돼요. 그래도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음, 다시 말씀드리면 규칙적인 기도의 시간을 지키는 것이 주-, 중요하죠. 어. 그 기도 시간에 기도가 잘 됐는지 못 됐는지 이런 거는 상관할 필요 없고요. 그거는 우리가 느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이 판단하실 일이기 때문입니다. 어, 향심 기도를 이제 한 주간 하실 때 아침 저녁 아침 어, 저녁으로 이제 자기 전에 양심 성찰을 하신 다음에 기록해서 보내시는, 보내시면 되는데요. 어, 한 주간에 한 다섯 번 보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뭐 갑자기 향심 기도를 한다 그래서 갑자기 뭐 크게 뭔 일이 있다, 이, 이, 생긴다 이렇게 기대 안 하셔도 되고, 물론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 향심 기도의 소감이나 평가, 또 일상생활의 변화, 또 특이사항 있으면 적어주시면 되고, 또 없으면 없다고 그냥 하-, 하시면 돼요. 대개는 없을 경우가 많아요. 어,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향심기도의 효과가 있으려면은. 왜냐하면 향심기도는 지속적으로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침묵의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상으로 향심기도에 대한 간략한 소개는 마치고요. 질문을 기도 보고서로 보내시던가 녹음을 해서 보내셔도 괜찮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방언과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개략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